도널드 트럼프 미국 47대 대통령 당선인 최측근으로 떠오른 인물이죠. 일론 머스크가 이끄는 뇌컴퓨터 인터페이스 개발 기업 뉴럴링크가 새로운 임상시험을 준비하며 또 한 번 세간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어떤 기술일지 지금부터 자세히 알아보시죠. 뉴럴링크는 현지 시간 25일 콘보이 시험이라고 불리는 예비연구 승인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이 시험은 인간에게 이식된 BCI 칩이 로봇팔을 얼마나 잘 제어할 수 있는지 확인하는 연구인데요. 의료 분야 임상시험에서 예비연구는 소규모 연구를 진행하며 본격적인 임상시험을 준비하는 단계죠. 여기에 쓰이는 칩은 n1임플란트입니다. 머리카락보다 얇은 전극실과 두개골에 장착되는 하우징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 실이 뇌에 연결돼 전기 신호를 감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뉴럴링크는 프라임 시험 참가자 중 일부가 콘보이 시험에 교차 등록할 수 있게 될 것이라고 설명했는데요. 프라임 시험은 BCI 칩과 로봇 수술 절차를 중점 연구한 것으로 프라임 시험 단계에선 n1 임플란트를 이용해 컴퓨터, 스마트폰만 제어할 수 있었네요. 이 예비 연구가 막 개시된 만큼 구체적인 내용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임상 대상자의 경우 프라임 시험과 같이 경추 손상 등으로 손을 사용할 수 없게 된 환자들로 제한될 걸로 보입니다. 뉴럴링크는 현재 미국뿐만 아니라 캐나다에서도 임상시험 승인을 받으며 연구 범위를 넓히고 있죠. 특히 시력을 잃은 환자들의 시각 회복 기술까지 개발 중이네요. 디지털 자유뿐만 아니라 신체적 자유까지 회복하는 중요한 첫걸음이 될 것이라고 자신한 뉴럴링크. 과연 인간의 삶을 얼마나 더 편리하고 자유롭게 만들어줄 수 있을지 기대해볼까요? 오늘 더구루에서 준비한 소식 어떠셨나요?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더구루 홈페이지와 유튜브 구독을 통해 만나보시기 바랍니다.